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분명 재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재능은 타고난다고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당연히 자신의 재능이 부족하다면 자기 분야에서 성과를 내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이 무엇인가 잘하지 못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하지 못했을 때 흔히 재능 탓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재능이 전부일까요? 엔비에이는 전 세계에서 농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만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실력에 따라 모든 게 결정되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농구 재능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만 모여있는 엘리트 집단에서도 누구는 매번 승리하지만 누구는 그렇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도 재능의 차이로만 봐야 할까요? 책 승리하는 습관, 승률을 높이는 열다섯 가지 도구들의 저자 앨런 스테인 주니어는 엔비에이의 성과 코치로 코비 브라이언트, 스테판 커리를 가까이 지켜보면서 레전드 선수가 일반 선수와 다른 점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그는 엔비에이와 같은 엘리트 스포츠는 애초에 타고난 운동 능력 천재들만 모인 곳이고 재능의 차이는 크지 않다고 이야기하며 레전드급으로 성장한 스타 선수들에게는 다른 선수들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잘하면 천문학적 연봉이 기다리고 못하면 가차없이 방출되는 승부의 세계에서 적용되는 성공 원칙은 경기장 밖에서도 통한다고 말합니다. 농구장에서는 성과를 내야 하는 주체가 선수, 코치, 팀으로 구분됩니다. 이를 비즈니스 세계에 접목해보면 개인, 관리자 혹은 경영자, 조직 혹은 기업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책 승리하는 습관에 소개된 열다섯 가지 성공 원칙 중 선수, 즉 개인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다섯 가지 원칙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원칙은 자기인식입니다. 자기인식이란 내가 누구인지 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를 제대로 이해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할 줄 알아야 장점을 강화하고 단점을 보완하는 정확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어서 남들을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자신이 바라는 모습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아니고 자기 자신의 어깨뽕을 제거한 지금 당장 그대로의 자신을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장점을 강화하는 것과 단점을 보완하는 것 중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게 유리할까요? 저자는 다른 누구보다 잘하는 것 한 가지를 찾아내 거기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을 것을 주문합니다. 엔비에이에는 슛 하나만 제대로 파서 최고의 슈터로서 오랜 기간 살아남은 카일 코버와 제이제이 레딕 같은 선수들이 그 예입니다. 두 번째 성공 원칙은 훈련입니다. 훈련은 목표 달성을 하는데 필요한 일상, 구조, 습관 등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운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사실 준비와 기회의 예견된 충돌이라는 게 저자의 설명입니다.
운이 좋아지려면 기회가 노크할 때 그것을 잡을 준비가 언제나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매일 당신의 능력을 갈고 닦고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분야의 모든 것들을 읽어보고 귀 기울여 듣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티비 앞에 앉아있거나 잠이 드는 시간에 능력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저자는 대학교 이 학년에 스테판 커리를 만난 일화를 떠올립니다. 스테판 커리는 늘 제일 먼저 코트에 나섰습니다. 다른 선수들이 어슬렁거리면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농담을 주고받을 때 그는 이미 슈팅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슛을 던질 무렵 이미 그는 땀에 젖어 있었죠. 또 그는 줄을 서서 기다릴 때에도 다른 선수들은 잡담을 하고 있을 때 그는 농구 동작을 연구하거나 풋워크를 연습했죠. 참 비범하다 생각했는데 역시나 그는 엔비에이 최고의 선수가 됩니다. 지금은 우리 곁을 떠난 엔비에이 레전드 코비 브라이언트 역시 혹독한 연습벌레로 유명합니다. 저자는 이미 슈퍼스타였던 그의 훈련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코비는 새벽 네 시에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훈련의 시작은 기본기 중 기본기인 풋워크였습니다. 그는 풋워크가 예리하지 않으면 나머지 동작들이 절대 좋아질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풋워크를 예리하게 하려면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최고의 자리에 오른 뒤에도 기본기에 게을리하지 않던 자세가 그를 최고로 존재할 수 있게 합니다. 세 번째 성공 원칙은 수용력입니다. 피드백이란 세상이 우리에게 반응하는 소리입니다. 피드백은 성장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므로 피드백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변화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분야가 약하고 어떻게 약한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알량한 자존심과 에고를 버리고 늘 마음을 열 것을 주문합니다. 우리는 늘 실패하면서 배웁니다. 농구선수는 코트 안에서 공을 빼앗기고 슛블록을 당해야만 자신의 기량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동네에서 어린 아이들과 놀고 있는 동네 농구왕은 실력이 발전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결과물을 두고 비난하는 사람, 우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통해 성장합니다. 최고의 선수들은 코칭을 잘 받아들입니다. 위대한 선수가 되고 싶다는 갈망에 만족할 줄 모르는 향상 욕구를 가지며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전설적인 밴드 메탈리카가 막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려던 무렵인 천구백팔십 년대 초, 그들은 자신들의 첫 번째 기타리스트를 내쫓습니다. 그리고 오디션을 통해 무명의 커크 해밋을 새로운 기타리스트로 영입합니다. 쟁쟁한 경쟁자를 누르고 리드 기타리스트라는 일자리를 얻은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기타 스승을 채용한 일이었습니다.
네 번째 성공 원칙은 열정입니다. 열정이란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사랑이며 목표를 계속 추구하게 해주는 내적 욕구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당연히 결과도 좋습니다. 반대로 일을 고역으로 생각한다면 사람이 비참해질 뿐 아니라 성과도 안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일은 일일 뿐 일 자체를 좋아하기는 쉽지 않은 법입니다. 결국 힘차게 앞으로 나가려면 강력한 엔진, 즉 동기유발 요인을 장착해야 합니다. 엔비에이 스타 찰스 바클리는 무릎 부상 때문에 재활훈련을 받느라 절대 코트에 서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끈질기게 코치를 따라다니며 코트에 서게 해달라고 졸랐고 결국 그의 코치는 부상당한 다리로 바닥을 디디지 않는다면 연습에 참여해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는 성한 다리 하나로 골밑에서 덩크슛 연습을 합니다. 코트로 되돌아오려는 그의 열정은 그를 결국 최고의 선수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압도적인 성과를 만들어내는 상위 일 퍼센트의 선수들은 자기 분야에 상상을 초월하는 열정을 가졌습니다. 타고난 재능이 있어도 열정의 엔진까지 장착한 선수는 아주 드뭅니다. 저자는 엔비에이의 선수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최초의 불씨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란 결국 내가 성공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자신감은 앞서 나온 모든 특징의 총합입니다. 자기 인식, 열정, 훈련, 피드백이 합쳐져 자연스레 나오는 결과가 자신감입니다. 스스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자신감은 저절로 생겨납니다. 스테판 커리가 수백만 명이 지켜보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자유투를 성공하는 것은 그가 자유투를 수천 개 던져봤고 이미 들어갈지 알기 때문입니다. 자신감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책 승리하는 습관을 통해 천재들만 모여있는 엔비에이에서 최고가 되는 선수들의 공통된 원칙을 알아보았습니다. 압도적인 성과는 재능이 아니라 마인드와 자세, 그리고 노력이 더 중요한 부분이라 볼 수 있었습니다. 슈퍼스타들은 늘 기본을 지키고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실패할 때마다 우리의 재능을 탓합니다. 그게 마음이 편합니다. 재능의 차이, 즉 선천적 요인이 결과를 만든다고 생각해야 자기 자신을 탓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재능이 모든 걸 좌우한다고 여기면서 재능이라는 요소를 과대평가합니다. 하지만 재능은 드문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재능이 없다는 핑계는 그만 버리고 성공 원칙을 따라보는 건 어떨까요? 엔비에이 슈퍼스타는 되지 않더라도 자신의 분야에서 출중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